네, 인덕대학교 교양 마이크로트랙 구글 워크스페이스 세 번째 시간이죠. 이번 시간에는 디지털의 이해, 즉 디지털 literacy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지털 literacy는 유데미 디지털 literacy 강의 2시간 반짜리를 아주 요약을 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학생 여러분들은 이 강의 들으시고 꼭 그 유데미 강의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영상 만들고 업로드하는 거, 그리고 디지털 전환 연습에서 커피숍에 대한 디지털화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것을 이제 사전학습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디지털 literacy 실습과 과제를 한번 설명드리면서 그 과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을 후반 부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차시는 디지털의 이해이고요. 우리 8차시 디지털 전환 사례 때문에 그 앞에서 설명드렸던 동영상 만들기, 요것도 꼭 한번 영상 보시고 실제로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 만드는 거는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미래는 신원 서판이 아니고 신원 유판이라고 할 정도로 동영상을 잘 만드는 사람이 업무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사회가 될 것입니다. 자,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디지털 agility. 우리 앞으로는 이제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사람보다 오히려 빨리 배우고 그리고 필요한 거에 대해서 빨리 만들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더 대우받을 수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AI는 점점 발전을 하고 우리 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지식의 양, 누가 더 많이 공부했나, 누가 더 많이 암기했나 이런 걸로 평가를 했지만은 이제는 뭐 스마트폰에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이야기를 해주기 때문에 사실은 암기할 필요도 없고 우리가 뭐 많은 지식을 알 필요도 없습니다. 그거보다는 내가 지금 사용하려고 하는 부분에서 필요한 기술을 빨리 습득하고 빨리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클라우드 아이디. 자, 아이디 골뱅이 domain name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우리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개인 계정 같은 경우에는 gmail.com이라는 도메인으로 되어 있고, 회사를 입사를 하게 된다면은 company.com이라고 하는 domain name을 받을 것입니다.
물론 이제 학교에서는 school.ac.kr 이런 학교 도메인 계정을 받겠죠. 자, 첫 번째로 요 클라우드 아이디만 보면은 아, 이 사람이 소속이 어디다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한 사람은 또 클라우드 아이디를 여러 개 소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콘텐츠의 소유자를 의미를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친구나 교수님한테 파일을 전달을 할 때도 어디 계정에 공유를 해드릴까요? 이렇게 물어봐야 됩니다. 학교에서는 당연히 학교 계정, 즉 우리 school.ac.kr 여기에 이제 우리가 공식적인 환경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사용을 하겠지만은 뭐 외부 프로젝트나 아니면은 우리 학생들하고 하는 프로젝트 같은 데에서는 어떤 계정을 사용할지 모르기 때문에 아, 나는 그냥 맞아, 저 사람 학교 계정 쓸 거야 라고 예측해서 보내면은 그 사람은 또 아니라고 얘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어떤 계정을 공식적인 클라우드 아이디로 사용할 것인지 협의가 되어야 됩니다. 학교나 회사에서는 뭐 당연히 회사 계정을 사용을 해야겠죠. 반대로 회사에서 개인 계정을 사용하면은 그거는 보안 유출 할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자, 클라우드 아이디는 콘텐츠 소유권도 나타내지만 더 중요한 것은 또 서비스를 실행할 수 있는 권한도 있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클라우드 아이디만 있으면은 어차피 우리의 데이터는 모두 다 안전한 클라우드 공간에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클라우드 아이디만 있으면은 노트북이나 컴퓨터나 태블릿, 뭐 스마트폰 상관없이 다 나의 자료를 액세스 할 수가 있겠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또 실행 권한도 있기 때문에 어디에서나 또 실행할 수 있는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클라우드 보안. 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유출을 하더라도 사실은 뭐 영화 같은 데 보면은 USB에다가 파일을 넣고 아주 비밀스럽게 전달을 하고 그런 사례가 있었지만은 클라우드는 이렇게 물리적으로 접근하지 않아도 다 유출할 수 있을 정도로 빠르게 또 대량으로 문제가 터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구글의 드라이브나 이런 건 안전한데 그런 게 왜 유출이 되냐, 즉 대부분은 이제 사용상의 문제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유를 하면 안 되는 것을 공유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그런 권한 체계를 잘못 설정을 한 상태에서 보안 자료를 올려놨다, 뭐 이런 경우들이 대부분이 클라우드 유출 문제를 야기를 시킵니다.
개인정보가 우리 유출이 되면은 뭐 카톡에 뭐 간단한 대화 이런 것도 유출이 되겠지만은 요즘에는 문제가 SNS 또 소셜에 연결이 많이 되어 있어서 불필요한 정보들이 많이 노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인스타그램이 해킹이 돼서 내가 만들고 싶지 않았던 그 이상한 계정들이 막 만들어질 수가 있죠. 또 이제 구글 플레이랑 연결이 되어 있다면은 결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좀 조심해야겠죠. 더더욱 중요한 거는 클라우드 아이디 잘못 오남용 사례가 발견이 되면은 구글 같은 경우에는 계정을 아예 폐쇄를 시켜버립니다. 만약에 여러분 개인 계정에 가족의 소중한 그런 사진들, 정보들이 있는데 갑자기 잘못해가지고 그 계정이 폐쇄가 된다면은 큰 문제가 발생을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개인정보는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자, 안전한 클라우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생각외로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 업데이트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뭐 OS나 사용하는 앱에 대한 업데이트를 매일 진행을 하시고요. 자, 두 번째로 로그인 했던 내역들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뭐 해킹이 됐어요. 뭐 그런 사례들은 대부분이 개인적인 아이디 패스워드 유출 때문에 발생을 하는데, 그렇게 유출이 돼서 로그인을 하는 경우에도 사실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알림을 보내줍니다. 어디에서 네가 사용하지 않은 기기에서 로그인이 됐다. 이제 그런 걸 무시하면 안 되겠죠. 항상 잘 관찰을 하시다가 로그인이 되면 아, 나는 이거 로그인 하지 않았어 라고 또 그거는 해지를 해버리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표준 환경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 표준 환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정해진 디바이스에 정해진 네트워크에 정해진 앱 이렇게 사용하라고 하는 것들만 사용하는 것을 표준 환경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뭐 와이파이 이상한 데 연결해서 쓰시면 안 되겠죠. 자, 소셜 로그인은 요즘에 많이 하고 있는 로그인 방식이죠. 이 방식은 OAuth 2.0이라고 하는 보안 프로토콜을 이용하기 때문에 아주 안전합니다. 자, 이것은 마치 뭐 기도가 나이트클럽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못 들어가게 막았는데 지나가는 매니저가 아, 나 이 사람 잘 아니까 들여보내 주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랑 비슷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크릿 브라우저는 우리 가장 쉽게 요 검은색 화면으로 나타나게 되고, 요 검은색 화면을 닫아주면은 모든 정보가 다 없어지게 되는 거죠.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설명 내용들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시고, 자, 컨트롤 시프트 N을 누르시면은 요 화면이 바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시크릿 브라우저를 사용하면 사용해야 되는 세 가지 경우. 첫 번째로 내 PC가 아닌 다른 사람 PC 사용할 때, 두 번째로 다른 사람이 내 PC 사용하도록 요청이 있을 때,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잘 사용 못 하시는 경우인데, 컨텐츠를 다른 사람한테 배포할 때는 항상 권한이 잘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보내줘야 됩니다. 자, 뭐 guest mode랑 secret mode랑 비슷한데 단축키가 있기 때문에 시크릿 모드 사용을 권장을 합니다. 자, 클라우드 콘텐츠 5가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로 클라우드에 저장이 되고, 두 번째로 긴 URL을 가지게 되고, 세 번째로 콘텐츠 소유자가 생깁니다. 우리가 보통 이메일이라고 부르는 클라우드 아이디 별로 소유자가 생기는 것이고요. 공유할 때도 그냥 전달하는 것이 아니고 클라우드 아이디로 공유 권한을 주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우리가 이제 크롬 브라우저라고 하는 브라우저만 있으면은 이 클라우드에 저장된 클라우드 콘텐츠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실습 시나리오는 동아리 소개 자료를 만드는 것입니다. 템플릿을 이용해서 구글 슬라이드로 만들고 특정인하고 공유를 하고, 또 글, 동영상을 넣고, 또 외부에 공유할 수 있는 URL을 만들어서 전달을 하는 것이고요. 구글 사이트 도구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실습하는 내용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문서를 만들고 admin한테 공유를 하고, 그 다음에 폴더를 만들고 외부 공유 권한을 부여를 하고, 공유 드라이브를 만들고, 컨텐츠 관리자 옆에 컨텐츠 관리자를 부여를 하고, 이제 옆에 이제 학우 한 명은 참여자로 지정을 해주는 것입니다. 동영상 삽입하고, 그 다음에 본인 사진 업로드. 자, 본인 사진 업로드 하려면 우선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고 그것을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 한 다음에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내용은 우리가 직접 입력하실 수도 있지만 요즘에 아주 이야기가 많이 되고 있는 챗 GPT라는 거한테 동아리 소개 자료를 좀 작성해 달라고 하시면은 아주 내용이 우수한 자료를 작성해 줄 것입니다. 자, 맨 1페이지 상단에 프레젠테이션 단축 URL을 커스터마이징해서 입력을 하면은 전체적으로 잘 완성이 된 것이고요. 잘 보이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시크릿 브라우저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문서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구글 드라이브, 자, 새로 만들기. 자, 여러 가지 문서를 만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바로 선택하실 수도 있지만은 이 꺽쇠 부분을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이제 템플릿을 선택을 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템플릿 갤러리에 보시면은 현재 클라우드 서비스 코드에는 없고요. 자, 일반적으로 제공해 주는 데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프레젠테이션 템플릿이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자, 주소를 먼저, 주소에 제목을 제일 먼저 입력을 해 줘야겠죠. 동아리 소개 자료. 자, 첫 번째로 하는 거는 우리 이제 공유를 하라고 했죠. 여기 보시면은 G 트레이너 admin하고 댓글 권한을 주라고 했습니다. 우측 상단에 공유를 눌러서 여기다가, 자, 현재는 이제 혼자만 볼 수 있는데 admin에게 권한은 자, 댓글 작성자 이렇게 전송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서는 현재 admin하고 이 본인 작성하는 사람 두 사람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는 폴더를 만들고 외부 공유 권한을 부여를 해라. 자, 우리 폴더 만들어서 이제 문서 같이 함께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자, 폴더는 또 클라우드 콘텐츠입니다. 아까 우리 클라우드 콘텐츠 속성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동아리를 만들었고요. 이것도 클라우드 콘텐츠이기 때문에 공유를 할 수가 있다. 자, 공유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 먼저 방금 했던 거는 어떤 특정 사용자로 했지만은 이제는 그게 아니고 일반적인 액세스로 해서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한테 요 링크를 전달을 하면은 들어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동아리 사람들한테 우리 여기 자료 있으니까 다 들어와 하면서 링크를 공유를 해주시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우리 이제 공유 드라이브라고 하는 아주 좋은 기능이 있는데요. 공유 드라이브. 요거는 개인 계정에는 없습니다. 이것은 이제 학교용이나 회사용 계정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자, 새로 만들기. 자, 동아리 소개 자료, 이제 이렇게 해서 공유 드라이브를 하나 만드는 것입니다. 자, 공유 드라이브를 만들고 여기에 우리 아까 과제가 뭐였냐면은, 자, 이 사용자한테는 콘텐츠 관리자, 그리고 옆에 학우한테는 참여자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멤버 관리, 자, 여기에서 이제 특정 사용자를 넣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특정 사용자한테는 콘텐츠 관리자, 이렇게 해서 한번 지정을 하고, 요번에는 참여자로, 참여자로 요번에는 student 1은 그냥 참여자로 이런 식으로 전송을 하겠습니다. 콘텐츠 관리자랑 참여자의 차이점은 콘텐츠 관리자는 삭제 권한이 또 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동영상 삽입하기. 동영상 너무너무 궁합이 잘 맞죠. 그래서 자, 삽입 동영상. 자, 구글 드라이브에서도 할 수가 있어요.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 한 다음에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유튜브에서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Jocody, 자, 이런 거 하나씩 삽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페이지에 본인 사진을 넣으라고 했습니다. 본인 사진을 넣을 수 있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죠. 이미지를 업로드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여기서 이미지에서 직접 카메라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이용해서 본인 얼굴을 찍을 수도 있고, 업로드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웹에서 자기 사진 찾아서 할 수도 있고, 구글 드라이브에 있으면 구글 드라이브, 구글 포토에 있으면 구글 포토, 아주 다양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는 여러분이 원하는 방법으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커스터마이징 하는 방법, URL 만들기. 우리 이 페이지 주소는 이렇게 아주 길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 주소를 복사를 해서, 자, 우리 새로운 Bitly, 자, 회원 가입할 때 우리 소셜 로그인 방식으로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입이 안 되어 있네요. 자, 가입을 한번 해보고, 자, create new link. 자, 요 주소를 다시 복사를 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서 엔터를 누르시면은 자, URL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서 이것을 Bitly 서비스는 장점이 이것을 커스터마이징 해줄 수 있다. 자, 2023 동아리 소개 자료, 한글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은 edited 만들어졌다는 거고요. 여기에서 에러 나오면은 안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페이지 상단에다가 이렇게 텍스트 상자 해서 이런 식으로 이쁘게 해서 넣어주시면은 자, 되겠습니다. 색깔이 지금 검은색이라서 색깔을 잘 보이게 하얀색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를 하얀색으로. 아, 잘 보이네요. 그쵸? 자, 이것을 이번에는 수업 시간에는 얘기를 안 했는데 사이트 도구 만드는 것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사이트 도구, 누구나 홈페이지는 필요하죠. 자, sites.google.com입니다. sites.google.com. 이거는 이제 우리가 홈페이지를 만들려면은 호스팅하는 서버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호스팅도 해줍니다. 즉 공짜라는 얘기죠. 이게 없으면 여러분이 호스팅하는 서버를 돈을 내야 됩니다. 자, 홈페이지 템플릿 이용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면은 슬라이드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 우리가 만들고 있는 동아리 소개 자료, 이것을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입력을 해주고 잘 보이는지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주 근사한 자, 홈페이지가 됐고요. 자, 이거는 이제 잘 보이는지 자, 확인하는 방법은 자, 여기에서 미리 보기를 지금 제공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보기로 눌러서 이런 식으로, 요거는 PC에서 보는 것이고, 자, 요것은 스마트폰에서 보는 것이고, 요거는 패드에서 보는 것이고, 잘 보이죠? 그래서 이쁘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홈페이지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게시를 눌러야 되는데, 게시는 영어로만 써줘야 됩니다. 테스트, 테스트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래서 요 주소 전체가 이제 이 인터넷에서 접근할 수 있는 주소가 되겠는데, 자, 밑에 읽어보니까 내 사이트를 볼 수 있는 사용자는 지금 클라우드 서비스 코디라고 하는 도메인 사용자만 볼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일반 사용자도 하려면은 여기에서 관리를 누르시고, 자, 볼 수 있는 사용자, 자, 요거를 공개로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이 주소를 알고 있는 사람은 다 모두 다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동아리 소개자료, 우리 동아리만 보는 게 아니고 외부 사용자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서 게시를 해주시면은 이 내용이 자동적으로 인터넷에 게시도 되고, 그리고 더 좋은 거는 구글의 검색 엔진에도 자동으로 indexing이 돼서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은 내 자료를 찾을 수 있다. 아주 좋겠죠. 간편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실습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한 점이 있는 학생은 메일을 보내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